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원 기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주기도문 바로 알기 마지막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이전까지 기도는 기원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지금과 달리 송영입니다. 송영은 예배의 시작과 마지막 부분에 들어가는 기도 형식의 찬양입니다. 주기도문의 마지막 내용인 이 송영은 본래 가장 오래된 사본에는 없는 내용입니다. 제가 성지답사 갔을 때 오래된 교회 벽에 아람어로 주기도문이 있었는데 가이드가 아람어 주기도문에는 이 부분이 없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처음 사본에는 이 문장이 없었음을 알았습니다. 후대에 이 부분이 첨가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계속해서 주기도문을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신학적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신학적 의미는 이 송영이 지금까지 알아온 주기도문의 내용을 보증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의 내용을 소중하게 다루는 것은 그 내용이 우리의 주관성에 좌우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에게 확신이 있든 없든, 우리에게 은사가 체험이 있든 없든 주기도문의 내용은 하나의 엄연한 객관적인 진실로 남습니다. 그러므로 우울하든 기쁘든 확신이 있든 없든 이 기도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주기도의 내용에 대한 보증은 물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분명히 듣고 이루어 주신다는 보증이 바로 주기도문 마지막 부분의 송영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이 송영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이 송영이 없다면 공증이 필요한 서류를 공증하지 않고 행정기관에 보내는 것 같습니다. 공증이 없으면 그 서류는 가치가 없게 됩니다. 이 송영은 주기도문을 드리면서 의심으로 동요하거나 반신반의하는 우리의 마음을 확고하게 세워줍니다. 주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은 확신의 근거를 자기 암시나 자기 억압, 자기 체험, 자기 느낌에 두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경건이나 의에 두어서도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두어야 합니다. 이제 주기도문의 보증인 이 송영의 세 가지 주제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주기도문의 중심 주제입니다. 이 나라는 공간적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오는 시험과 이 지상에 있는 모든 나라와 권력을 다 초월합니다.
이 나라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되시며 그에게 미래가 속해 있고 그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그 안에서 모든 불확실한 것이 분명해집니다. 지상 나라에는 공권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공권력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하에서 바르게 사용될 때에는 그래도 유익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에는 많은 사람을 억압하는 도구가 되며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하고 생명을 유린합니다. 정치적인 공권력뿐 아니라 오늘날 다국적 기업의 경제적인 힘이나 거대한 과학의 기술의 힘은 창조 질서를 여지없이 파괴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주되신 나라를 소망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권능입니다. 이 권능은 세속적인 힘과 다릅니다. 이 힘은 사람을 지배하고 억압하며 파괴로 향하는 힘이 아닙니다. 이것은 구원, 승리, 세움, 치유, 자유로 향하는 힘입니다. 이 권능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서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나타난 능력은 진리와 의를 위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은 용서하며 화해하는 사랑으로부터 나옵니다. 이 사랑은 세상적인 사랑과 다릅니다. 육, 혼, 영의 요구를 구체화시키고 성화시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공의를 조성해 갑니다. 우리는 권능에서 공의로, 공의에서 사랑의 단계로 이르게 됩니다. 이 권능은 성도로 하여금 성화되게 하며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를 이루게 합니다. 마지막 주제는 영광입니다. 이 세상의 영광은 높은 지위에 앉는 것, 부를 많이 모으는 것, 즉 다른 사람보다 앞질러서 이루는 성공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영광은 순간적입니다. 이 세상에서 인기와 영광은 상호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인기가 소멸되면 영광도 소멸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십자가를 통해 그 의미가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십자가의 달리심에서 자기를 희생하는 사랑에서 나타나는 영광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로 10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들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겨싸임, 답답한 일, 핍박, 거꾸러짐, 십자가를 짊어짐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삶이 영원히 이러한 것들로 유지되어 간다면 우리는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의 생명을 나타나게 하기 위함이며 그 생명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으로 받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 영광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부름받고 있습니다. 이 영광으로 향하는 그리스도인의 싸움은 우리를 자기의, 율법주의, 보상주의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비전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영광은 개인적인 면과 사회적인 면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영광은 하나님의 완성이며 그의 아름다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영광의 약속으로 부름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기도문의 목표는 그의 나라와 권능과 영광입니다. 주기도문은 우리를 그곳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것에 대한 보증이 이 송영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이제 주기도문 바로 알기를 다 마쳤습니다. 이제부터는 주기도문을 주문하듯 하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 주기도문의 뜻을 잘 알아 기도해 보시죠. 그렇게 하면 예수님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기도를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길 기도합니다. 그러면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주기도문을 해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